자, 오늘은 일단은 45레벨을 찍어갖고 승급을 좀 할 겁니다. 레벨 달성, 경험의 증명 클리어. 이거 승급 심사하고 승급 하면은 20만 될 것 같은데? 나 지금 몇이냐? 19만 8,800? 요것도 다 열면은, 각성도 다 열면은 뭐 더 올라갈 거고. 그리고 이거 색깔놀이 중요합니다. 이거 색깔놀이 전투력 많이 올라가. 이 보면은 이 중요한 것들 있잖아. 뭐 예를 들어서 방패 모양의 뭐 삐죽삐죽삐죽 있는 것들, 요것들이 지금 핵심이거든. 요것들 등급을 높게 챙기면은 전투력 많이 올라가요. 이런 거 좀 다 다시 해줘야 돼. 이것도 해야 되고. 아, 그냥 뽑기를 하지 말고 저런 거 내실이나 올릴까? 그냥 장비 좀 분해해갖고 갈갈이 해갖고. 차라리 그게 더 실속일 수도 있어. 자, 승급 해봅시다. 완료. 능력치 상승, 신규 스킬 획득 가능, 특화 스탠스 획득. 예, 능력치가 지금 이만큼 올라간다는 거야? 야, 공방 엄청 올라가네. HP랑 파멸의 칼날이랑 신체 강화 올라가고, 특화도 뭐 이것저것 이렇게 올라가고. 해보자. 승급 한번 해보자. 자, 승급하면은 전투력이 야, 6300 올라갔어. 야, 6300 단숨에 떡상. 20만 5천 바로 찍었고요. 대박이다. 승급, 다음 승급이 이제 70레벨. 아, 이거 아직 멀었다. 20만 5천 찍었고, 스킬, 패시브 요거 하나 뚫고, 검술력 공격력 30, 또 300 또 올라갔고요. 이거 스킬 상점 가가지고 스킬도 좀 배울게요. 아, 여기서 200만원 파열의 칼날, 전투선포, 전사. 파열의 칼날, 전투선포. 어떤 거 먼저 배워야 되지? 아, 이거 휘린드네? 오, 야, 이거 배워야지, 휘린드. 자, 이거 배울게요. 이것도 자동 사용. 각성이나 좀 합시다. 각성. 이 각성이, 이게 무소과금 분들 같은 경우는 이거 각성, 이걸로 투력 좀 끌어올릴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좀 해보자. 요거 손봐야 되고, 요거 빵꾸 떼어야 되고, 고급이랑 지금 희귀, 아, 일반 필요하구나.
이게 각성이 보면은 이 전부 다 지금 세 칸씩 다 채워주거든요. 세 칸씩 다 채워주고 다 완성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색깔을 맞춰야 됩니다. 색깔. 당연히 이렇게 높은 등급이 나오면 나올수록 각성 효과는 높은 등급을 받게 되는 거고, 이게 투력이 많이 올라가요. 오늘은 이거를 조금 해봅시다. 이 정수 같은 경우는 아이템을 갈갈이 하거나 이제 강화를 실패했을 경우에 획득이 가능합니다. 일반 등급 장비를 갈면은 일반 등급만 나오고, 고급을 갈면은 일반, 고급 이렇게 두 개 주고요. 희귀를 갈면은 일반, 고급, 희귀 이렇게 줍니다. 그래서 어차피 뭐 10다이아가 최저가긴 한데 그냥 뭐 파템 중에 저렴한 거 이런 것들 가는 게 훨씬 이득이지. 이런 것들 가는 게. 그래서 각성을 좀 해가지고 투력을 좀 끌어올려 볼게요. 얼마나 올라가는지. 좀 싼 거 보면은 20원대도 보면 있어요. 그런 거 좀 잘 찾아가지고 30원, 40원, 무기는 이거 좀 싸다. 25원 이런 거 좀 잘 찾아야 됩니다. 162개. 아, 생각보다 몇 개 안 되네. 이거 다 못 열겠는데? 한참 부족한데? 야, 더 갈아야겠다. 아, 한참 부족하네. 이거는 일반이지. 일단 이거 먼저 색깔을 한번 해보자. 지금 이렇게 보면은 밑에 점 보이죠? 점 3개가 전부 다 이 한 판이 완료가 되면은 각성을 해가지고 이 색깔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제 이게 6성짜리 보면 등급이 이렇게 있어요. 1성, 2성, 3성, 4성, 5성, 6성. 못해도 4성 이상은 좀 띄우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특히 좀 중요한 구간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이걸 눌러보면은 첫 번째를 누르면은 요 두 칸, 이거를 가운데 걸 누르면 이렇게 세 칸, 요걸 누르면은 또 이렇게 세 칸. 이게 누르는 것 따라서 이게 다 다르기 때문에 이거 잘 보면서 해야 돼요. 내가 어떤 거를 올릴지. 이런 식으로 하면은 118 또 올랐지. 요거랑 요거랑 두 개가 등급이 높은 게 떠가지고.
일단 이거 넘어가고. 아, 이건 되게 애매하네. 가운데가 전설이 떠버려가지고 요 세 칸 마음에 안 드는데 이걸 선택하면 이 한 무더기가 지금 다 바뀌는 거라서 파란색을 한번 바꿔볼까? 보라색 하나? 아, 떨어졌어 씨. 야야, 어디 가냐? 거꾸로 간다. 아, 괜히 건드렸어. 오, 빨간 거 두 개. 일단 이렇게 쓰자. 일단 이렇게 쓰고 일단 요거 세 칸 한번 돌려봅시다. 오, 잘 떴다. 좋아 좋아. 자, 여기서 이 세 칸. 야, 좋아. 보라색 270이 또 올라갔고요. 잠깐만, 아, 이건 어떻게 손대지? 이거 한번 노려볼까? 아, 이게 조금 아쉬운데. 전설 등급이니까 일단 킵하자. 야, 39개나 들어가네. 엄청 들어가네. 오, 좋아. 나쁘지 않고. 아, 조금 더 갈갈이 해야겠네. 아, 이게 떠야 되는데. 잠깐만. 아, 이게 안 떴어.
I got lost tonight under the stars up in the sky. Directions hard to find under the stars up in the sky. I got lost tonight under the stars up in the sky.
아, 일단 넘어가자. 일단.
그러니까 우편 속에 있었네요. 일단 열긴 다 열었는데 이제 각성을 해야 되는데 39개. 야, 잠깐만, 나 골드가 왜 개털됐냐? 야, 골드 겁나 들어가는구나 이거. <laughs> 야, 골드가 없다 씨. 큰일났다. 어쨌든 요거 같은 경우는 근데 무소과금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예요. 뭐 장비 뭐 갈갈이 해가지고 먹는 것들 컬렉 다 박은 다음에 그 남는 것들 이제 그런 것들 다 갈갈이 해가지고 이 정수를 얻어서 이제 할 수 있는 것들이라서 이런 걸로 조금 스펙을 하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